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에프오 라인 heat transient 판넬이 계속 알람이 와요. 어, 왜 알람이 오는지 모르겠어. 자, 그래서 한번 확인했지. 딱 여니까 여기 티 십칠에서 소리가 엄청나. 다른 것들은 소리가 안 나는데 티 십칠만 소리가 나. 아, 이거 나갔구나. 이거 나가진 않았지만 지금 조만간 나갈 거구나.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또 찾아봐야지. 여기 보면 이제 릴레이들이 있어. 릴레이가 있는데 번호가 안 적혀 있네. 아무리 봐도 번호를 모르겠어. 오늘은 이걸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. 자, 이게 여기서 뭔지 여기 보면 알 제로, 알 원, 알 쓰리, 알 투, 여기 T가 있어요. 자, 여기도 이제 다섯 개가 있어요. 근데 뭐가 뭔지 모르잖아요. 자, 이럴 때 우리는 선을 확인하면 돼요. 자, 우선 알 원, 이 알 원은 여기 삼십이가 있죠. 알 쓰리는 삼십일 다시 삼십일 다시 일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따라 제일 끝에 따라오는 게 육. 자, 그러면 이 선은 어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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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 원의 오른쪽은 육 번이고 그리고 알 원의 왼쪽은 삼십이 번이야. 그럼 찾아보면 되지. 육이랑 삼십이가 있는 거. 자, 요게 육이 있고 삼십이가 있잖아. 그럼 얘가 알 원이야, 알 원. 그리고 얘는 육이랑 삼십삼이 있잖아. 그러면 육이랑 육이랑 삼십삼, 육이랑 삼십삼. 요게 여기가 육, 여기가 삼십삼. 그러면 알 투. 그리고 얘는 육이랑 삼십일 다시 일, 육이랑 삼십일 다시 일, 알 쓰리. 요게 그러면 알 쓰리. 그럼 얘는 육이랑 팔이 있잖아. 육이랑 팔. 육이랑 팔 찾으면 되지. 육이랑 팔. 육이랑 팔. 어, 육이랑, 아니지. 이거는 구랑, 구랑 팔이네. 구랑 팔. 그러면 구랑, 구랑, 여기 보면 요게 팔이거든요. 요게 그러면 알 제로. 그리고 여기는 육이랑 팔 다시 일. 육이랑 팔 다시 일. 요게 T. 자, 이런 식으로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웃긴 게 이 알 원이 지금 깜빡깜빡거리고 있어요. 요게 지금 릴레이가 마탱이 간 것 같아. 자, 이 알 원이 뭔데? 이 알 원이 safety 알람이거든. Safety 알람. 이게 지금 웃긴 게 불이 들어오면 안 되거든. 왜냐하면 이 알 원에 불이 들어왔다. 티에이치 세븐이 안 좋다. 티에이치 세븐이 안 좋아서 알 원이 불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safety 알람이 온다 라는 뜻이거든요. 자, 지금 그러면 문제가 뭐냐? 얘입니다. 얘. 오늘 이렇게 어, 한번 어떻게 이제 그 릴레이 번호를 모르겠다. 그러면 선으로 찾아보는 방법, 그리고 알람이 왔을 때 시퀀스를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얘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스페어가 없어요. 스페어가 없어가지고 어, 청구해야죠. 그래서 뭐 무슨 알람이 왔다 그러면 미리미리가 가장 베스트. 그리고 원인 판단해가지고 이제 이 얘가 문제인지 아니면 릴레이가 문제인지 이런 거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